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시즌 삼 할 오 푼 칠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타자 쳤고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칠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에는 우규민 선수입니다.
투수 우규민.
주자는 일 루, 노아웃 일 루 찬스. 삼 구째 받아쳤습니다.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앞주자 쪽 삼 루에서 세이프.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
팔 번 타자
김영웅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삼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 타격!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이 루에서 아웃! 삼성
구 번.